안녕하세요. 폭발설계사TV입니다. 8월 3일 특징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피에프라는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해 그 실적 기대감도 있고 그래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켐트로스 오늘 23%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요. 2차전지 점액 첨가제를 대부분 국내 전기 자동차 쪽으로 납품을 한다는 소식에 오늘 상승을 해줬다고 합니다. 아마 그 <clears throat> 전기차 쪽으로 좀 더 엮여서 상승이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다음으로 영림원소프트랩 4개 공공기관에 50억 규모의 그 ERP 계약 소식이 있다고 하네요. 그 이제 ERP가 이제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인데 이 영림원소프트랩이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드팩토 오늘 15% 상승하면서 마감해줬는데 미국 췌장암 컨퍼런스에 이제 참여한다는 소식에 상승을 해줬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만원대부터 지금 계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사실 뭐 이유는 저렇게 나왔는데 아마 그 하락, 과도한 하락에 대한 이 반발 매수세가 좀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드래곤플라이는 이제 엔트런스랑 이제 기술 교류 MOU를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15% 마감, 15% 상승해주면서 이제 마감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크라운제과랑 이제 크라운제과 우선주 둘 다 이제 상한가 가면서 마감을 해줬는데, 중국이 대만 과자를 수입 금지를 한다는 이제 그 <clears throat> 발표를 하면서 아마 반사 기대감으로 크라운제과가 좀 상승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티큐브죠. 이제 지금 거의 한 2주째 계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주식인데, 지금 이 면역 관문 억제제 HSTC 810 이거 기술 이전 계약을 이제 다수의 글로벌 제약과 논의가 되고 있다. 그런 소식이 이제 계속 오르고 있었는데, 이제 아마 이게 코로나 관련주로도 분류가 돼가지고 지금 국내에서 이제 이틀째 확진자가 10만 명대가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 소식에 아마 더 상승 탄력을 받아서 오늘 상한가 기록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게임주죠. 카카오 게임즈가 이제 오늘 13% 올라주면서 마감을 했는데, 역대 최대 2분기 영업 실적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오딘이라는 게임이랑 그 다음에 우마 무스메라는 게임이 지금 흥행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를 대두로 아마 그 게임 관련주, 게임 섹터 전체적으로 오늘 상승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도 오늘 9% 올라줬고요. 룽투코리아, 네오위즈, 컴투스, 컴투스홀딩스, 위메이드. 그래서 오늘 좀 게임 섹터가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아서 <clears throat> 지금 사실 이제 언제가 반등 시기냐 이런 거 좀 주의 깊게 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이제 이렇게 상승이 나와도 이제 이 매수세를 다 반납을 하고 이 수급 들어왔던 게 이제 금방 그냥 단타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이상 8월 3일 특징주 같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